발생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결론을 두고 받으면 첫 번째, 어느 당사자가 제가 아빠 오빠 사시게 했어요. 뭐 안 받았어요. 피고 아빠 오빠. 응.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은 다툼이 없는 사실로 이루어진 사건이에요. 따라서 사용대차 계약이 체결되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민법에 있는 사용대차 편을 찾아서 이 사용대차 편을 글로 읽었더니 사용대차 기간 정함이 없을 때 각 당사자는 이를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다. 그 규정되어 있더라. 그래서 그걸 그대로 이 사건에 적용한 결과 원고에게 인도 청구권이 있음이라는 결론이 떨어집니다. 되었죠? 이 사건 이 결론은 타당합니까? 타당한가요? 뭐 아빠나 오빠라고 해도 법 생활에 있어서는 일단 제삼자와 동일한 법적 지위를 누린다. 따라서 당연히 민법 조문의 해석 결과에 따라서 기간 정함이 없는 사용대차 계약인 것이 맞다면 언제든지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, 그렇다면 인도 청구권 발생한다. 원고 승소 판결. 여기까지가 이 사건의 핵심 결론입니다. 그런데 사건을 푸는 과정에 아빠, 오빠, 즉 피고 측의 좀 주장이 있습니다. 물론 이것은 법원이 고려 스스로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내가 네 아빠고 얘가 네 오빠인데 이래도 되니? 라는 거예요. 됩니까? 안 됩니까? 됩니다. 아셨죠? 그러면서 주장하시기를 나는 고령이고 경제활동을 할 수 없다. 그리고 네 오빠는 지체장애를 앓고 있다. 그래서 경제적 활동을 할 수 없다. 우리가 이 집에서 나가면 어디서 어떻게 사니? 라는 사정을 일단 얘기했습니다. 법에는 나와 있지 않은 사정이에요. 어찌됐건 우리 민법 스스로는 각 당사자는 이를 언제든지 해지할 수 있다. 그 규정이 뒀으니까. 됐죠? 이 사정이 곁들여지는 순간 이래도 될까요? 어떨까요? 원고 승소 판결을 내려줄 수 있겠습니까? 없겠습니까? 그래도 어쩔 수 없다. 그런데 여기에 더 덧붙여서 너는 미국 가서 잘 살고 있잖아. 그러니까 이 집 굳이 필요 없잖아.
만약에 미국 가가지고 사업에 실패를 해가지고 서울에 있는 집이라도 꼭 처분을 해야 될 급박한 사정이 생겼다면 그때의 경우에는 자신도 본인도 어쩔 수 없겠구나 라고 생각도 할 수 있겠지만 미국 현지에서 오히려 더 잘 살고 있다. 그래서 서울에 있는 이 집을 굳이 처분을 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여기에 더 구체적으로 더 많은 돈을 굳이 뭐 다른 사람한테 세를 놔서라도 누려야 될 급박한 사정이 보이지 않는다. 여기까지 가는 순간 어떻게 하죠? 법에서는 그래도 원고 승소 내려달라는데 이 순간에 너무한다. 해도 해도가 돼버린다. 됐죠? 그러면 법에 의해서 내려진 이 결론, <clears throat> 법을 적용한 결과 내려지는 어쩔 수 없는 결론, 이것을 만약에 너무한다라고 평가가 된다면 수정을 해야 될 필요가 생겨요. 법률 규정은 일반적으로 다 모든 것을 예정을 해가지고 쓸 수는 없다 보니까. 됐죠? 그래서 우리 민법은 제이 조에서 신의 성실의 원칙 압축하여 신의칙이라고 하는 규정을 둡니다. 됐죠? 따라서 법에 의해서 주어진 결론이 도저히 정의관념에 비추어 용납할 수 없는 경우라면 당해 법률의 해석, 여기에 대해서 법원은 이를 수정할 수 있고 해야만 된다. 왜냐? 구체적 타당성도 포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. 됐습니까? 그래서 대법원 판결은 이 사건에서 이 행위는 패륜 행위에 해당되는 것으로서 정의관념에 비춰 도저히 묵과할 수 없다. 따라서 원고 패소 판결로 사건은 끝납니다. 말씀드리려고 하는 요지는 일단 법적 삼 단 논법, 여기에서 나온 결론, 이것도 수정할 필요가 생기면 수정도 가능하다. 그리고 수정도 법원이